포기하지 않는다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당신이 스스로를 그리고 자신의 삶을 더욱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최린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 참 재밌게 읽은 책인데요. 간절함이 좀 적은 우리 아들한테 꼭 한번 읽어보라고 추천해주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TV에서 공부법으로 유명한 박철범 변호사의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2009년에 출간한 책인데 그동안 청소년이 도서관에서 가장 많이 빌린 책 1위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전면 개정판이 나와서 저도 새롭게 읽어보았는데요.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 자기의 꿈을 위해서 끊임없이 나아가는 모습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어떻게 고1 때 꼴찌를 하다가 서울대를 갈 수가 있죠? 이 책 속에 답이 있더라고요. 무작정 공부하지 않고 공부의 본질을 탐구하고 또 어떻게 공부를 해야 공부를 잘하는지 끊임없이 노력하더라고요. 저는 참 재밌게 읽었는데요. 저희 아들한테도 읽어보라고 해야겠어요. 10대인 저희 아들과 또 그보다 어린 친구들은 요즘 부족함 없이 자라거나 또 간절함이 적잖아요. 그런 친구들에게 좋은 자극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리나, 공부하고 있어?
응.
간식 좀 먹고 해, 리나.
어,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나 마침 좀 당 떨어졌는데. 음, 너무 맛있어.
당 떨어졌긴 떨어졌었구만.
음,
간식 먹으면서 엄마랑 얘기나 좀 할까?
안 주세요.
리나, 이 책 읽어봤어?
어, 하루라도 공부만 할 수 있다면? 이거 도서관에서 봤던 것 같은데 표지가 다른데?
어, 알고 있네. 엄마가 오늘 이 책에 대해서 너랑 잠깐 얘기 좀 하고 싶어. 이 책 쓴 사람이 변호사인데 공부법 강의로 되게 유명한 사람이거든.
음,
그래서 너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
어떤 책인데?
이게 반 꼴찌에서 서울대 가는 그런 얘기야, 리나.
와, 영화 같은 이야기네.
너한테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리나.
아니, 엄마, 나는 꼴등 안 할 거야.
꼴등 안 하고 1등을 하게 되나요?
어, 그것도 잘 모르겠어.
엄마가 이 책에 나오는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초등학생 때 이 주인공이 전학을 갔대.
음,
근데 너무 예쁜 여학생이 있는 거야. 한눈에 꽂힌 거지. 그래서 그 여학생을 뚫어지게 쳐다봤대.
음,
근데 그 여학생을 좋아하는 사람이 또 한 사람 있었어. 바로 학교 짱이었던 거지.
누구? 아, 일장.
학교 짱이 그거 알았겠어, 몰랐겠어?
알지.
눈치챘겠지? 그래가지고 전학생이 나와라 해가지고 완전 두들겨 맞았대. 근데 흠씬 맞고 나서도 이 사람이 지기가 싫은 거야.
응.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학교 가서 학교 짱한테 똑똑 두드려서 안녕 하고 팍 때렸대. 그래서 또 두들겨 맞았겠지.
아, 이긴 게 아니야, 그때?
<laughs> 한 대만 때린 거지.
아, 또 맞았구나. 어,
그 다음날도 또 똑똑하고 선빵을 날리고 또 두들겨 맞고 일주일 동안 매일 가서 똑똑하고 빡 때리고 이렇게 하면 일주일 동안 맞았겠지.
어. 와, 대단하다. 어.
근데 학교 짱도 지치는 거야. 얘가 일주일 동안 나한테 왜 이러나. 그러면서 친하게 지내자고 했대.
지친 거구나.
그래서 주인공은 알았대. 아, 싸움에서 이기는 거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구나. 이걸 알게 됐대.
아, 와, 나였으면은 처음에 맞고 중 들어가지고 이렇게 깨갱하고 살았을 텐데, 역시 그 친구는 뭔가 좀 떡잎부터 다르네.
그리고 중학생이 어렸을 때 좀 가난했었거든?
응.
그래서 가난해서 이사를 많이 다니니까 전학도 많이 다녔대.
초등학교 내내 5번 다녔으면 리나 친구 사귀기도 힘들고 공부하기도 쉽지 않았겠지.
어, 그치.
여기서 배운 걸로 저기 가서 시험 보고 막 시험범위 다르고 막 안 배운 거 시험 보고 이러니까 공부 잘하기가 힘들었겠지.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꼴찌를 했대.
아, 어머,
수학 몇 점 맞았는지 알아?
몇 점?
25점.
25점? 그러면 뭐 거의 다 찍은 거랑 비슷하잖아.
어. 근데 꼴찌를 하고 나서 또 깨달은 게 있더라고. 밑바닥까지 내려갔으니까 이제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다 이 생각이 들더래.
와, 나는 꼴찌 찍으면 진짜 멘탈 나갈 것 같아. 엄마한테 어떻게 말하지? 앞으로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멘탈 나갈 것 같은데 바닥 찍었으니까 이제 앞으로 올라갈 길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했잖아. 진짜 멋진 마인드인 것 같아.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어.
나는 일단 꼴찌 안 찍고 처음부터 좋은 성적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지, 지금부터.
초반부터 좋은 성적 얻을 수 있을까요?
어, 화이팅 해볼게.
리나, 그리고 이 주인공은 공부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다음부터는 아무래도 집이 어려우니까 집에서 공부하기는 좀 어려울 거 아니야. 그래서 자기만의 공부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았대.
응.
그래서 시립도서관으로 딱 정하고 거기를 매일같이 갔다고 하더라고.
와, 매일같이?
그리고 개념부터 공부하기 위해서 기본부터 공부를 하고 나만의 공부법을 계속 찾아나갔대.
그런데 자기가 정한 목표를 그렇게 매일같이 실천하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그리고 또 본인의 공부법 찾아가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음, 음. 혹시 최린만의 공부법 있나요?
아, 있다. 그 시험 전날의 벼락치기.
헐.
중학교 때까지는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는 나만의 공부법을 찾아가야지. 내가 그동안 다양한 공부 멘토분들을 만나봤잖아. 근데 항상 말씀하시는 게 나만의 공부법을 찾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
야, 그거 찾기만 하면 안 돼. 이미 이제 찾아서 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렇지. 찾고 실천도 해야지.
공부가 제일 쉬웠어라는 책을 쓴 장승수라는 분이 있거든.
음.
근데 이분을 보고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대. 그래서 1분 1초도 쉬지 않고 공부 생각만 하기로 마음을 먹고 꼴찌에서 반에서 1등이 된 거지.
어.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마지막 시험에서는 반에서 1등, 전교 6등을 했대.
반에서 1등? 와, 진짜 인간 승리다. 그러면은 한 학기 만에 엄청난 상승을 한 거네? 그렇게 되면은 공부에 대한 의욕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진짜 좋겠다.
음. 이분은 그래서 공부보다 재밌는 걸 안 했대.
나 방금 전에 게임하고 왔는데 좀 <laughs> 현타가 오네.
그치?
어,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도 제일 쉬운 게 공부인 것처럼 또 공부가 제일 재밌어야 되는 거야.
음, 그치. 사실 내 주변에도 공부보다 재밌는 게 많이 있으니까 공부를 할 때 집중도도 떨어지고, 그리고 딴짓을 하게 되는 것도 사실인데, 진짜 이 공부를 가장 재밌는 걸로 만들어버리면은 공부밖에 할 수 없게 되는 거지. 와, 이거 짱이다.
그리고 공부라는 게 말이야. 이렇게 책상에 쫙 펴놓고 자리 잡고 이렇게 요이 땅 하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공부 생각만 해야 된다는 그 장승수 씨 말처럼 1분 1초 매시간 공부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알람을 끄면서 영어 테이프를 틀어놓고 학교에 가는 버스 안에서 수학 문제도 풀고, 또 쉬는 시간에도 공부하고, 또 선생님이 왜 학교에서 딴 얘기할 때 있잖아.
야,
재밌는 얘기 좀 해줄 때 있잖아.
어.
그때도 요약본 꺼내놓고 보고 이렇게 공부를 했다는 거야, 리나.
와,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삶 안에 공부가 녹아 있어야 되더라고.
공부랑 하나가 되어야 되네.
그 정도 노력은 해야 꼴등에서 반에서 1등으로 가고 또 꼴등에서 서울대 가는 거 아니겠어요?
음. 나도 그 정도 할 수 있을까?
그럼 리나, 너도 할 수 있어. 근데 이분이 공부를 하는 동안 집이 정말 가세가 점점 기울게 된 거야.
음.
그래서 빚쟁이들이 이 고등학생한테까지 찾아왔대.
아, 진짜?
그래서 이렇게 빚쟁이들한테 막 시달리고 엄마 어딨냐고 말하라고 막 계속 이런 거야.
음, 음.
그렇게 시달리고 교실로 가면서 아, 하루라도 온전히 공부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야. 이 책에 나오잖아, 리나. 하루라도 공부만 할 수 있다면.
아, 그래서 제목이 저렇게 된 거구나.
이게 이 의미인 거야.
와, 난 사실 지금 공부만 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는데도 그러지 못하니까 조금 부끄럽긴 하다.
그리고 이분이 고3 때는 이제 학교에 서울대반이라는 걸 들어가게 돼. 공부 잘하는 애들 모아서 이제 공부를 좀 더 시켜주는 거지.
와, 음,
그래서 열심히 하는데, 근데 고3 때 공부에 잘 집중하지 못해가지고 서울대는 못 가게 되거든.
음.
근데 반수를 해서 다시 서울대를 가게 되는데, 이 책에서 인상적인 말이 있어.
야,
멈추지 않으면 실패가 아니다.
오, 멋있다.
그치?
응,
계속 하고 있으면 실패가 아닌 거야, 리나.
그치.
이번에 도전했다고 해서 안 되면 그 다음에 도전하기 위해서 계속 준비를 해야지.
음.
멈추는 순간 그것은?
실패가 되는 거지, 그 순간. 옛날에 에디슨도 실험할 때 1만 번씩 실패하다가 한 번 성공하고 그랬대. 멈추지 않으면 실패가 아니라는 말. 야, 이거 좀 멋있는 것 같다.
그리고 재수해서 서울대 조선해양공학과를 들어가게 돼.
음.
그래서 서울대 다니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서 막 뿌듯뿌듯하면서 살다가, 아, 남을 돕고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고려대 법학과에 입학을 하게 돼.
어?
고려대 법학과.
고려대 법학과?
그래서 로스쿨을 가서 변호사 시험을 합격해서 지금은 이제 사람들을 도우면서 살고 있지.
아, 어. 와, 근데 이 사람 진짜 대단하다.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에 서울대까지 포기하고. 와, 진짜 존경스러운데?
그래서 지금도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면서 살고 있어.
음. 나도 저분처럼 되고 싶다. 사실 남을 돕는데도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나도 나중에 커서 남을 돕는 사람이 되고 싶고, 그리고 이 변호사분 한번 직접 만나뵙고 싶다. 와, 이 책 좀 읽어보고 싶은데?
그래서 엄마가 준비했지. 이 책을 최린에게 드립니다.
헉? 뭐야, 나한테 주는 거였어?
리나, 이 책 한 2시간이면 다 읽을 수 있을걸? 읽어봐.
리나, 책 어땠어?
나는 원래 고등학교 가서 3년만 딱 고생해서 좋은 대학교에 가는 생각이 있었거든.
응, 응,
그래서 쉬는 시간 없이 진짜 3년 동안은 공부만 열심히 해야겠다.
응,
학교 생활 열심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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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정작 지금 자유시간이 생기면은 핸드폰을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하면서 시간을 보냈단 말이야.
응,
근데 여기 책의 주인공은 진짜 자기 삶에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위해서 모든 삶의 일상을 투자하는 게 난 진짜 인상적이었어.
응, 응, 응. 엄마도 그 점이 참 인상적이더라고.
나도 평소에 내가 왜 공부하는 것일까?
응,
그냥 좋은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일까? 시간을 앞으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 막 이런 고민들이 있었는데 그런 고민들에 대한 아주 좋은 해답이 되는 것 같아, 이 책이.
응, 어,
그래서 나와 같이 성장해 나가는 내 친구들이나 또래 친구들에게 이 책을 좀 권해주고 싶네.
응, 응. 제 기대대로 리니한테도 좋은 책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변호사님을 함께 만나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또 좋은 영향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 책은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성장과 공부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서점에 가서 꼭 한번 읽어보세요. 마이맘 다음에 재밌는 정보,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